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학교 파트너 Kim Hwa Hyun쌤입니다. 중개사 민법 준비 기출특강 제16강 진행합니다. 네, 교재 핵극기 교재입니다. 한 권에 개론과 민법 한 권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구입 방법은 이 영상 제일 끝부분에 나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 시간에 점유권 공부하겠습니다. 해당 자료 출처는 제 유튜브 재생 목록 민법 파이널 타임입니다. 일단 점유권에서 건물 부지, 부지 점유자는 건물 소유자죠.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래 부지를 점유합니다. 이는 말 그대로 건물만 점유하죠. 부지는 소유자가 점유합니다. 다음 간접 점유자는 점유자라고 써있죠. 뭐든지 있다, 뭐든지 된다 하시면 되고, 얘는 점유자 아니라고 써있죠. 뭐든지 없다, 뭐든지 안 된다 하시면 됩니다. 다음 자주와 타주 구별은 객관적 판단하죠. 점유자 내심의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직접 점유자가 임차인이죠. 명의 수탁자는 다 타주가 됩니다. 다음 점유자는 자주로 추정되니까 점유자가 자주라고 증명책임 없습니다. 이렇게 증명책임 없는 자가 소송 제기해서 패소 판결을 받아도 소송 안 한 거하고 똑같이 자주 추정 번복되지 않습니다. 소유자가 증명해야 되고 입증 책임 있는 이 소유자가 소송 제기하면 이게 본권의 소죠. 본권의 소에서 점유자가 패소했을 때 이때 소유자가 모든 걸 입증해서 점유자는 선의가 악의로 전환되는데 소제기 시 전환되고 자주가 타주로 전환되죠. 패소 판결 확정 시 전환됩니다. 다음 점유 추정에서 점유자는 좋은 게 다 추정되는데 과실 없이 추정 안 됩니다. 무과실 추정 안 됩니다. 그리고 점유자 권리 적법 추정 규정은 동산을 점유했을 때 권리자로 추정되고 부동산을 점유한다 해서 권리자로 추정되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등기부에 게재된 자, 등기 명의자가 권리자로 추정되고 부동산을 점유한다 해서 권리자로 추정되지 않습니다. 동산은 점유하면 권리자로 추정되는 거죠. 서로 다르니까 잘 비교하세요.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73페이지입니다. 1번 점유 설명 옳은 거죠. 1번 점유자의 점유가 자주점유인지 타주점유인지 여부는 점유자의 내심의사가 아니라 외형적 객관적 판단합니다. 자, 2번은 점유자의 점유 권한에 관한 주장. 그럼 점유자는 자주라고 입증책임 없는데 입증책임 없는 자가 주장해서 인정 안 돼도 추정력 깨지지 않습니다. 번복되지 않습니다.
3번 점유물이 멸실 훼손된 경우 선의 타주 점유자는 이익이 현존 틀렸어요. 선의 자주만 이익이 현존이고 선의 타주 점유자는 손해 전부를 다 배상 책임집니다. 그러니까 3번은 다음 시간까지 하셔야 돼요. 4번도 마찬가지. 이 3번, 4번은 201조부터 203조 내용입니다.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 내용이고 이건 다음 시간까지 하셔야 알 수 있어요. 문제가 섞여 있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한번 보시고 다음 시간에 이론 공부하시고 여기 문제 다시 풀어보셔야 돼요. 자, 4번 악의 점유자는 과실이 잘못, 과실로 인하여, 잘못으로 인하여 과실을 수취 못한 때 그 과실 대가를 보상합니다. 3번, 4번은 다음 시간에 또 합니다. 4번 점유자 특정 승계인이 자기 점유와 전 점유자 점유를 아울러 주장, 병합할 때 그 하자까지 계속 승계하는 거죠. 이게 정답입니다. 자, 이번 민법 점유 틀린 겁니다. 1번 점유자가 추정 나오면 중간에 과실 없이 없죠. 과실 없이 안 보여서 맞았습니다. 뭐 2번 중요한 거 아니지만 매매계약 원인으로 토지 소유자로 등기한 자는 통상 이전 등기할 때 보통 토지를 인도받아 점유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3번 점유자가 점유물에 대해 행사하는 권리는 적법하게 부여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게 200조죠. 그 200조는 동산에만 적용되고 부동산 200조 적용되지 않습니다. 4번도 다음 시간 하셔야 돼요. 악의 점유자는 그의 과실이 잘못으로 인하였죠. 과실로 인하여, 잘못으로 인하여 과실을 훼손 또는 수취 못한 때 대가를 보상합니다. 5번 점유자의 특정 승계인은 자기 점유와 전 점유자 점유를 아울러 주장, 병합할 수 있죠. 네, 하자도 승계한다고 앞문제 나왔었습니다. 3번 점유권 틀린 거죠. 1번 점유권에 기인한 소는 이건 점유권으로만 재판해야 됩니다. 본권에 관한 이유로 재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사소송은 당사자가 주장한 것만 법원은 판단합니다. 당사자가 소송에서 점유권만 주장했잖아요. 그럼 점유권으로 재판해야 돼요. 본권으로 재판할 수가 없습니다. 이 밑에 법조문 그대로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번 소유자는 저기서 추정이 있는데 중간에 과실 없이 없죠? 과실 없이 안 보여서 맞았습니다. 3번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이 있는데 그 점유는 계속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4번 200조 또 나왔죠? 점유자가 점유물에 행사하는 권리는 적법하게 부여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단 200조는 동산만 적용된다 그랬죠? 5번 전세권 임대차 기타관계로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한 자가 간접 점유권이 있습니다. 법조문 그대로네요.
4번 점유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점유 매개관계의 직접 점유자 나오면 대표적인 예가 임차인이고 임차인은 타주 맞았네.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점유자는 제일 끝에 추정서인데 중간에 과실 없이 보이면 틀립니다. 중간에 과실 없이 이게 틀렸어요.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습니다. 3번 갑이 을로부터 임차, 그럼 을이 갑에게 임대차에서 을이 임대인이고 갑이 임차인이죠. 다시 갑이 을로부터 임차한 건물을 을 동의 없이 다시 병한테 전대했어요. 자, 그럼 병에게 누가 전대했죠? 갑. 갑이 전대했죠. 그러면 병은 갑에게 인사해야 하네요? 인사해야 되죠. 갑은 인사받죠? 그러니까 이제 갑도 간접 점유자입니다. 그래서 을 임대인도 간접 점유자, 갑 전대인도 병에게 인사받잖아요. 그러니까 갑도 이제 간접 점유자가 됩니다. 근데 끝에 을만 간접 점유자 틀렸죠. 갑도 인사받고 월세 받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갑과 을이 간접 점유자가 됩니다. 4번 갑이 을과 명의작정에 따라 자신 부동산 소유권을 을 수탁자 명의로 등기하면 수탁자 점유는 타주가 되죠. 타주입니다. 5번 실제 면적이 등기된 면적을 상당히 초과하는 토지를 매수하여 인도받은 때, 그 다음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 말 절대 보지 말랬죠. 이게 원칙적으로죠. 이 말은 절대 보지 않습니다. 그럼 초과 부분 점유는 상당히 초과했죠. 그럼 타주가 되죠. 그러니까 일부를 초과하면 자주가 되는데 이렇게 상당히 초과하면 타주가 됩니다. 5번 간접점유 틀린 거죠. 자, 3번은 보지 않아요. X 치세요. 안 봐도 됩니다. 그럼 간접점유는 아까 뭐든지 다 있다, 뭐든지 된다 하면 돼요. 그럼 1번은 끝에 있다 맞았고, 2번 된다 맞았고, 4번이 틀렸죠. 안 된다 이게 틀렸어요. 됩니다. 5번 제일 끝에 있다 맞았어요. 간접점유 뭐든지 다 있다세요. 그럼 1번 주임법, 주임법상 대항요건 인도, 인도가 주택 점유, 점유죠. 점유는 간접점유 다 인정될 수 있습니다. 2번 점유취득시효 기초인 점유 간접점유 포함되어. 4번 간접점유자에게 점유보호 청구권, 이게 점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 인정됩니다. 뭐든지 다 있다 하셔야 돼요. 5번 점유 매개관계를 발생시키는 법률행위 써있죠. 그럼 점유 매개관계 나오면 임대차로 빨리 바꿔요. 대표적인 예가 임대차죠. 여러분 임대차가 무효입니다. 무효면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물건 안 돌려줍니까? 임대차가 무효라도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물건을 반환해야 되죠. 그러니까 간접점유 인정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물건을 반환하기 때문에 간접점유 인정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6번 점유권 틀린 겁니까? 자, 1번하고 밑에 OX였다 화살표. 1번이 원칙, 밑에 OX가 예외입니다. 그래서 1번이 원칙 쓰시고 밑에 OX에 예외 쓰시면 되고 같이 봅니다. 그럼 1번 앞에 말 절대 보지 말아 했죠. 자, 1번은 건물 부지, 부지가 된 토지는 건물 소유자 맞았죠? 점유자가 아니라 소유자가 점유합니다. 2번 전후 양시점 점유자가 다른 경우 점유승계 199조, 점유승계가 증명되면 점유 계속 추정됩니다. 3번 적법하게 과실을 취득한 선의점유자 과실 취득했죠? 이 사람은 회복자에게 통상필요비 청구할 수 없죠. 이것도 다음 시간에 합니다. 그러니까 점유권 문제가 다음 시간하고 중복된 게 있습니다. 다음 강의까지 공부하시고 다시 앞에 문제 싹 풀어보셔야 돼요. 4번은 제일 끝에 점유물 반환 청구 인정된가 물어봤죠. 그럼 점유물 반환 청구는 침탈에만 인정되고 이 사기는 침탈이 아니죠. 이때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물권적 처분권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점유물 반환 청구는 도둑놈도 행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점유를 침탈당했을 때만 행사할 수 있고 사기는 침탈이 아니죠. 사기는 내가 기분 좋게 속아서 내 손으로 준 거라 침탈이 아닙니다. 인정되지 않습니다. 5번 선의점유자가 본권의 소에서 패소하면 언제 악의가 되죠? 소제기시죠. 자주가 타주로 패소 확정시 전환됩니다. 자, OX 보세요. 자, 미등기 건물 양수인 가로 치시고 양수인이 매수인이죠. 매수인은 등기하지 않으면 절대 소유권 취득 못합니다. 그래도 미등기라서 등기 못한 겁니다. 이 사람이 절대 소유자 아니에요. 근데 건물에 대한 사실상 처분권을 보유하면 건물 부지를 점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가 예외적 판례입니다. 6번이 1번에서 건물 부지는 누가 점유해요? 원칙 건물 소유자예요. 소유자인데 OX는 미등기라 매수인이 등기 못한 겁니다. 그럼 돈 주고 사면 얘가 소유자는 아니어도 사실상 처분권을 보유하거든요. 그때는 예외적으로 부지를 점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과 예외 두 개 잘 비교하세요. 7번 점유 설명 옳은 겁니다. 1번은 지문이기만 항상 뒤를 보세요. 1번 제가 그때 간접 점유자에게 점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 무조건 인정된다죠. 간접 점유 무조건 된답니다. 즉 1번 제3자가 직접 점유자, 예를 들어 임차인 점유를 방해하면 간접 점유자 임대인도 물청 행사할 수 있어요. 2번 취득시효 요건인 점유에 간접 점유 무조건 포함됩니다.
3번 소유권 시효취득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로 추정되죠. 그 다음을 절대 보지 말라 했고 자신 점유가 자주점유에 해당함을 증명할 필요 없죠. 자주로 추정되니까 입증할 필요 없습니다. 5번 선의점유자가 본권을 가는 소에 패소하면 언제 야기가 되어 패소 확정한 때가 아니라 소제기시죠. 자주가 타주로 패소 확정한 때입니다. 그럼 5번이 정답이겠네요. 5번은 등기법 내용이죠. 등기법입니다. 양도인 매도인이 등기부상 명의인과 동일인이며 그 명의를 의심할 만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그 부성을 양수, 매수, 매수하여 인도받은 자는 무과실로 됩니다. 그러니까 이는 등기부를 신뢰했죠. 등기부상 명의인과 그자와 거래했죠. 그럼 등기부를 신뢰하면 무과실로 인정해주죠. 그래서 맞았습니다. 이 정답입니다. 자, 8번입니다. 종합문제네요. 등기와 점유 다 추정력이죠. 추정력 틀린 겁니다. 1번 등기부상 자, 권리변동 당사자가 전소유자죠. 같은 말이 물권변동 당사자 다 추정력 원형 주장할 수 있다 그랬죠. 앞에 공부했습니다. 2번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인 때 그 점유는 계속 추정됩니다. 3번은 자, 원인 없이 부적법하게 등기가 말소 그러면 말소가 원인 없이 잘못된 거죠. 말소가 잘못된 거라 등기는 살아있네, 유효, 유효입니다. 유효니까 권리가 소멸했다는 추정력 인정되지 않는다 맞았죠. 유효니까 소멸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소멸했다는 추정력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4번 권리자 점유자 권리 추정 규정 200조는 부동산에 적용되지 않았죠. 부동산은 등기부에 권리 추정이 인정됩니다. 5번은 제일 끝에 추정이 깨진 거 몰랐어요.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죠. 이전 등기는 증명 나오면 깨지고 증명 안 나오면 안 깨져요. 여기 증명 나왔죠. 그래서 깨집니다. 그래서 자, 처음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원인으로 주장된 계약서가 진정하지 않은 가짜라고 증명됐네요. 그럼 계약서가 가짜니까 소유자 아닐 거라고 추정됩니다. 그래서 등기 적법성은 이제 깨지게 됩니다. 정답 1번입니다. 그래서 이전 등기는 증명 나오면 깨지고 증명 안 나오면 안 깨집니다. 5번도 패턴을 잘 기억하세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겁니다. 이 시간 점유권을 공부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까지 해야지 점유가 완성이 됩니다. 자, 1차 교재 두 종류입니다. 요약집이 개론민법 한 권으로 되어 있고 기출문제도 개론민법 한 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권이면 1차 충분히 합격하고 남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교재 이름도 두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계좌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기출특강도 항상 연속해서 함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